자, 여기에서는 자, 335번 those as are other 이렇게 들어가야겠죠? 자, 여기에서는 another는 뒤에 단수가 오는 거고 other는 뒤에 복수가 오는데 이게 헷갈릴 수 있어. 여기 food 단수 아니에요? 아니요. Food는 언제나 단수형으로 쓰는데 그러니까 셀 수 없는 명사예요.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문맥상으로 보면은 another는 이게 관사가 붙어 있어서 셀 수 있는 명사랑 다녀야 되고 셀 수 없는 명사랑 다니는 게 other랑 다녀야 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암기를 좀 해야 되겠고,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존재 구문이죠. There is, there are. 그래서 뭐뭐가 있다라고 해석하는 여기가 동사, 그 다음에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. 근데 다 복수죠? 자, 그 다음에 those, those who 숙어죠. 뭐뭐한 사람들. 그 다음에 이거 regard 나와서 as 나오는 건데 이건 그냥 뭐뭐로서 라고 해석되니까 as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자, for those who do not regard herring. 그래서 이 청어들을 여기지 않는 사람들, 그들의 가장 좋아하는 음식으로서 여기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는 there are many boat and street food shops. 그래서 많은 그 보트 그리고 길거리 음식 가게들이 있습니다. 어떤 가게들이냐면 offering other traditional Finnish food, 다른 전통적인 그 핀란드의 음식을 제공하는, 그러니까 당연히 음식의 종류가 여러 가지 거야. 그죠? Including warm salmon soup, 그 따뜻한 연어 수프를 포함하여.